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리지입니다. 야, 지난 영상은 저 올린 거에 별 희한한 뭐 악플이 많이 달렸는데, 그 악플은 제가 나중에 한번 읽어드리는 시간을 갖고, 오늘은 이 마법 방어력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칠십 레벨 이후에 사냥터가 마땅히 갈 데가 없는데요. 어, 저 역시도 지금 사냥터를 많이 찾고 있어요. 근데 이 서부 사막지대 같은 경우 많이 알려져서 여기 뭐 신도림 사 번 출구 마냥 뭐 거의 개판된 모습이고요. 아, 여기도 사냥은 가능해요. 가능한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캐릭이 자꾸 셉니다. 해서 제가 지금 추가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이 사냥터 십구 번 메마른 불모지, 여기가 진짜 꿀인데, 어, 요 괴물론이 너무 세졌어요. 한번 볼게요. 야, 패, 컬스가 그냥 바로 걸리네. 전에는 이게 좀 시간이 걸리지 않았나요? 이 바로 걸리네요. 또 걸어? 야, <laughs> 네. 아, 죽겠는데 이거. 귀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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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환. 네, 해당 캐릭은 저기 윈다우드 십 번 서버에 있는 신규 캐릭입니다. 아무것도 없이 얘 역시도 칠십 일까지 키웠고, 확실히 암기랑 틀린 거는, 어, 패스가 없음에도 사냥 속도가 어마무시하게 빠르다. 아, 일단은 요건 요렇게 넘어가고, 본 캐릭하고 같이 이제 병행하면서 제가 테스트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해당 계정은 이제, 어, 본 서버에 있는 부계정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이 마방을 보실 때 레벨 더하기 이 마법 방어력을 더하면은 그게 실제 마방입니다. 어, 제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대충 아이템을 착용한 상태고요. 지금 보면은 이백오 그리고 팔십육, 이걸 더하면은 마방이에요. 제가 이렇게 계속 테스트를 해봤는데 역시나, 예, 이백오도 걸려버리네요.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마투를 차가지고. 야, 마투 찰 시간도 안 주네.
어, 신서버나 구서버나 이 몹 leveling은 똑같기 때문에 구서버에서 테스트하는 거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신서버에서 제가 이거 테스트하려고 마법방어력을 올려보려고 했는데, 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본서버에서 테스트를 한 다음에 대략 이 정도 마방이 되면은 사냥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백십삼에 팔십육 레벨 더하면은, 어, 이백구십구가 나오네요. 어, 아까보단 조금 덜 걸리는 것 같은데 한번 얘네들을 몰아가지고 한번 커스 빔을 맞아 보겠습니다. 야, 근데 삼백을 어떻게 찍지? 큰일 났네. 저는 한 레벨하고 이제 마방 더해가지고, 어, 이것도 걸리네. 더해가지고 한 이백오십점 되면은 한번 이제 비벼볼만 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아, 요거 아닌데? 마방 일 더 올려볼게요. 안 달라지네. 발로. 야, 코스, 예, 커스가 안 걸려야지 사냥이 되는데, 아, 날랐네요. 마방이 빠지니까 더 잘 걸리겠죠? 마방을 조금 더 올려볼게요. 마투가 없나? 마투가, 어, 마투가 없는데, 음, 다른 캐릭에 있는 마투를 빼어가지고 다시 착용했습니다. 자, 요걸로 가볼게요. 이백십사에 팔십육이면은 딱 삼백입니다. 일부러 마방 맞추려고 이렇게 온 거예요. 자, 저렇게 시커먼 것들은 성공이고 괴물로는 다 비성공이지만 우리 마검사 광역 때문에 다 맞는 그런 모습이니까, 아, 이것도 걸리네. 어, 아, 결론은 나왔는데 확실히 마방이 삼백이 좀 넘어가니까 조금 덜 걸립니다. 마방 삼백이라는 거는 캐릭 레벨하고 마법 방어력 합친 거예요. 조금 보니까, 어, 확실히 덜 걸립니다. 음, 결론은 나왔어요. 합산 레벨 마방이 한 삼백일이 넘어가면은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음, 본 캐릭터를 한번 다시 들고 와가지고 딱 삼백일을 한번 넘겨 볼게요. 진짜 안 걸리는지요.
얼마면 될까?
어, 삼백일도 간간히 들어옵니다. 조금 더 올려볼게요. 마방을, 마방 올릴 게 없나? 이 마방 이거잖아. 어, 좋습니다. 마방을 제가 최대로 올렸고요. 다시 가볼게요. 다시 이것들을 건드려서, 야, 이거는 신서버에서 마방을 이게 어떻게 찍죠? 네, 현재 팔십육에 그리고 이백이십오. 어, 확실히 안 들어옵니다. 어, 안 걸리죠? 음. 자유롭게 사냥이 되는 모습. 네, 요 정도 몰아가지고도 안 걸리면은 마방이 딱 요게 커트라인이 된 것 같아요. 야, 이거 너무 높은데요. 자, 그리고 마방이 높으면은 또 좋은 게 있어요. 뭐냐면은 어디 갔니? 어, 이게 많아져가지고 카톡 오고 난리 났네요. 어, 샌드홈 안식처 삼십 번에 있네요. 이 샌드홈 안식처 같은 경우에도 여기도 신서버에 사냥하면은 진짜 꿀이거든요. 마방이 높아지면은 이것들 이제 독도 안 들어와요. 어, 얘네도 독도 안 들어오네요. 원래 제가 이 캐릭 같은 경우도 데스 뽑고 사냥했는데 데스 뽑을 게 아니라 차라리 마방을 올리는 게 낫네요. 안 걸리죠? 여기 신서버 가보면은 완전 텅 비었거든요. 음, 마방을 좀 올려보는 걸로 목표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한테도 내성 생기고. 다시 마방을 좀 내려볼게요. 데스를 뽑으면 내려가겠죠? 어, 여기는 괴물눈이 없으니까 차라리 여기서 사냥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어, 이 녀석이 독을 막 거는데, 어, 독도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러면은, 어, 캐릭 레벨하고 마방하고 우선 삼백을 넘기는 거를 목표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리고, 어, 다음 시간에는 제가, 어, 캐릭별로 이 마검사, 아, 역시 걸려버리네. 아, 그냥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캐릭별로 이 마검사 칼 있죠? 룬소드? 룬소드가 좀 많습니다. 일단은 우선 요 녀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설의 검 있고요. 그리고 요 녀석 다 지금 리세 중이라 지금 이런 거고, 이 녀석한테는 구마족의 룬소드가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아, 요 녀석은 네, 탭에 룬소드가 있어 해가지고 우리 마검사 캐릭들이 써보실 칼, 룬소드 뭐 거의 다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부 깨지는 거 말고요. 깨지는 거는 실사용해서 사용하기 어려우니까 깨지는 거 말고 다 가지고 있고, 한번 그것도 한번 테스트를 한번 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 언제 할지는 이제 장담 드리지 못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할 게 좀 너무 많아가지고 정리되는 대로 영상을 추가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답 나왔네요. 삼백십 이상 찍으면은 여기 커스도 안 걸리고 독도 걸리지 않는다. 뭐 이 정도겠네요. 그리고 이 마방을 올려, 올려야 되는 게 우리 지금 요즘에 이제 알비노 M이라고 하잖아요. 여기 독이 안 걸리면은 진짜 폭풍 레벨업을 할 수 있어요. 해가지고 마방을 올리시는 거를 목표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상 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